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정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양한서TV의 한서입니다.
네, 우리 서희 언니 정말 오랜만에 모셨어요. 저 언제 뵀어요, 언니를?
네. 이제 한 두 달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저는 꽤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어떻게 지냈어요, 언니 그동안?
두 달, 3개월? 3개월 됐나? 그래요. 뭐 요즘 유튜브 열심히 하고, 뭐 여행도 다니고, 또 휴가철이니까.
요즘 단풍 계절이라 좀 많이 다녔어요?
맞아요. 단풍 다녀야 하는데 그 전에 갔어요.
응.
단풍 전에.
아, 단풍 전에?
화담숲을 갔더니 화담숲의 단풍이 저희가 갔을 때는 예쁘게 물들지는 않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가려니까 예매가 엄청 어려워졌어요.
저 가보려고 했는데 한 번도 못 갔어요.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은 뭐 꼭 단풍, 물론 단풍이 막 예쁘게 핀 산에 가면 정말 절경이겠지만 굳이 안 가도 우리 아파트 밑에만 봐도 단풍이 너무 예쁘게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굳이 뭐 보러 안 가도 우리 집 앞이 가을의 단풍의 풍경을 그대로 보여주니까 그것만 보면서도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저도 뭐 요즘에는 길에 다니면 다 단풍이 들어있어서 굳이 단풍 구경 안 가도 한국은 도시 미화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요즘에 또, 반가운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맞아요. 음.
요즘에 좀 강연이 언니 많이 많아졌죠?
강연이 많은데 저는 아기 때문에 먼 데는 못 가요.
네. 뭘까요? 저는 학교 강연이 이제 아무래도 10, 11, 12 이럴 때 이제 많이 들어오잖아요.
음, 많죠.
그래서 이제 가보는데 학교 강연을 갈 때마다 놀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애들이 일단 선생님 말을 잘 안 듣고 자유분방하고 정말 자유로워요.
음, 음. 그렇죠.
네.
학교 학생들은, 일단 여기 한국은 아이들이 여기 선생님의 이런 거를 선생님 자체를 친구처럼 생각하고 이러지 무서워 안 하죠.
아니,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게 좀 적응이 안 되는 게 북한 같은 경우는 선생님 하면 하늘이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선생님이 때려도 아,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였잖아요.
음. 부모들이 당연하게 생각하죠.
언니네 부모님은 학교에 오시면 뭐라고 대부분 선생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잘못했으면. 어. 글쎄, 나는 근데 선생님한테 맞는 학생이 아니라서, 모범 학생이라.
예. 저는 이제 학교 때 선생님이 뭘 이렇게 하라고 내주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애들이랑 같이 가서 뭐 예를 들어서 풀잎을 채취하는 뭐 그런 프로젝트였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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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그러면 대부분 뭐 토끼풀을 뜯어오라고 보내면 딴짓하고 그랬어요.
음. 말을 안 듣게 생겼어.
안 들었어요. 예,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막 회초리로 때린 거예요.
인성이. 회초리로 때려?
예. 막 지시봉 있잖아요.
예. 아, 지시봉으로.
지시봉으로도 때리고, 그리고 저희 학교에는 쌀이나무 단이 있었어요.
오, 너무 심한데?
네, 그래서 그거로 이렇게 때렸는데, 그러면 제가 이제 집에 가가지고, 아, 엄마 오늘 학교 갔는데 선생님이 나 때렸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엄마가?
그럼 보통 북한 부모들은 너가 잘못했으니까 맞았지.
<laughs> 맞아요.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어. <laughs> 정답이에요.
북한 부모는.
뭐, 너가 맞을 짓 했으니까 때렸겠지.
어,
선생님이 뭐, 널 뭐야, 괜히 때렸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냥 뭐 피 터지거나 뭐 부러지지 않으면 그냥 뭐 맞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응. 그,
막 남학생들이 말 안 들으면 선생님들이 막 발길로 차요. 막 발로 차고, 머리를 막 이렇게 그 지시봉 나무가 얼마나 단단하고 아파요.
의자 막 던지고, 예. 단단해요. 어.
그거 빡 때리면 오히려 지시봉이 이렇게 다 끊어져 나가요.
맞아요.
그러면 그 아파 죽겠는데 이 지시봉 또 만들어 와야 돼.
음, 맞아요.
돈 주고 사서.
응.
이 부러진 애가 이 맞아서 부러진 애가 가서 만들어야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꺾어 먹은 애가 해야 되죠. 음, 맞아요. 네.
그러고 나서 고난의 행군이 딱 되면서 선생님들이 기가 팍 죽었어요.
애들한테.
식량이 부족하니까 아이들한테서 어떻게 해서든 이제 식량을 얻어내야 되니까 잘 보이기 시작했던 거야.
그쵸. 어, 음, 음.
그리고 나가면 우리 선생님이 시장에 앉아서 국수를 팔고 있어.
맞아, 그런 적이 있었어요.
담임 선생님이. 이 교권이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또 어떤 일이 또 생겨나냐면 이렇게 선생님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돈 있는 집 아이들은 오히려 선생님을 갖고 놀게 되는 거예요.
음,
시험 성적도 막 이제 막 조작하려고 막 이렇게 막 하고 그러면서 이 교권이 정말 이 그 고난의 행군 시점으로 인해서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북한은 이 선생님들의 이 권력이 대단합니다.
조작하고, 음, 음,
또 학부모들이 자기 애 잘 봐달라고 또 뇌물, 돈 있는 집들은 뇌물 엄청 갖다 주고 하니까 요즘은 또 북한도 아이를 많이 낳지 않고 한 명, 두 명 낳는 시대라 내 아이만 뭐 정말 최고로 키우고 싶고 잘 키우고 싶고 이런 부모의 마음인지라 또 선생님들한테 이 뇌물 빠질 수 없어요.
맞아요. 뇌물 엄청 갖다 주고, 예, 안 낳죠. 음, 음. 한국에 오니까 선생님 생일날 이렇게 아이크림을 줘도 안 된대요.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편지는 괜찮은데 꽃도 안 돼요.
아, 편지는 괜찮구나. 꽃도 안 돼요?
꽃도 안 돼요.
꽃은 왜 안 돼?
그 종이꽃은 괜찮겠지. 그러니까 뭔가 뇌물이라든가 뭔가 선생님한테 별도로 이렇게 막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예요.
어, 말도 안 돼.
그 나는 감동했잖아요.
음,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뭐 학년 올라갈 때마다 여기 말하면 생활기록부처럼 이렇게 이 뭐 어떻게 이 학년을 보냈는지 여기는 선생님이 매 년마다 바뀌니까 선생님마다의 평가가 좀 조금씩 다르긴 해요.
음, 평가 같은 거, 예.
근데 북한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 한 선생님이 쭉 같이 올라가니까 뭐랄까 이게 한번 찍히면 이 평정서가 굉장히 안 좋게 생활기록부 안 좋게 써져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조직 생활을 게을리하고 막 이런 나쁜 그리고 학습을 게을리해서 뭐 성적이 굉장히 나쁘다는 등 뭐 친구들과의 문제도 자주 일으키고 싸움도 잘하고 막 이렇게 막 안 좋게 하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근데 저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한 번도 물론 우리 아이가 학교에 가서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런 단점마저도 여기서는 그 생활기록부에 너무 예쁘게 써줘요.
어.
예를 들면 뭐 친구와의 이런 그 원활한 교우 관계가 조금 부족하다.
겨우 관계가? 응.
우리 아이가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그렇다라고 하면 뭐 앞으로 친구와의 교우 관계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된다.
아. 네. 응.
이런 예쁜 말을 써주는 거예요. 정말 그게 아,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게 내가 봤을 때 아, 요런 게 나는 부족하구나 이런 거.
어. 음. 음.
직설적으로 비판을 받아서 기분 나쁘고 내가 자존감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거를 고치면 되겠구나.
음.
아, 난 이런 걸 보완해야 되겠구나.
아.
근데 보완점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지 그 단점을 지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선생님들의 정말 장점이더라고요.
아. 야, 진짜 다르다. 북한 같으면 그냥 대놓고 애들 있는 앞에서 비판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음, 그럼요.
아, 근데 우리 오빠는 형아들하고 싸우는데 이게 벨이 못 이기니까 돌멩이를 들고 가갖고 그 집 창문을 깨놓고 온 거예요.
음, 어머나.
그래갖고 이제 우리 집에 그 부모님이 왔어요.
음,
와갖고 이 집 아들이 우리 창문 다 깨놨다니까 우리 아버지가 하는 말이 더 웃겼어요.
음,
아, 그 창문 기까지 거 달아주면 될 거 아니라?
어, 어.
나의 좋은 유리를 내가 달아주겠다고 막 이렇게 하면서 뭐 애들 문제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그렇게 뭔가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아빠가, 어,
이게 군인이다 보니까 북한 군대들은 이게 많이 깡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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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야 그냥 뭐 아니면 도야 맞고선 못 살아 항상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도 그래서 아마 아빠 뒷배를 믿고 학교 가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학교에서 선생님이 예뻐하고 아주 다 했어요.
음,
하라는 건 다 했는데 가끔 그렇게. 그리고 이제 그 바이올린 배우러 가도 선생님이 하라는 곡만 해야 되는데 자꾸 딴 거 연습하는 거예요.
음, 아, 음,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막 화가 나니까 말 안 듣는다고 바이올린 활로 이렇게 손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gasps> 음,
그러면은 막 손가락이 막 튀어나오고 아프고 막 이러잖아요.
아프지.
그럴 때도 집에 가서 맞았다 그러면 엄마가 내 편은 안 들어주고 선생님이 하라는 거 안 하니까 맞은 거 아니냐.
음,
그런 것들이 한국에 와서 제일 저는 학교 강연을 가면 애들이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하면 잘 듣질 않아요.
맞아. 안 들어.
네, 오히려 제가 네, 외부 강사가 카리스마 있게 야 똑바로 해 하면 서요.
자기 할 거 하고 엎드려 있거나. 음, 어,
나는 자기네 담임 선생님이 아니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북한에서 이렇게 했으면 너네 진작에 맞았어? 막 이렇게 막 웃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선생님이 한마디 하면 들어줘라 웬만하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오히려 제가 얘기하면 들어요.
음, 설득을 하지. 설득을 해야지, 여기는.
예, 근데 담임 선생님들은 그냥 다 포기한 상태더라고요. 아, 듣던지 말던지.
<laughs>
그래서 제가 학교 강연 갈 때마다 야, 북한 애들하고 한국 애들하고 정말 이런 데서도 차이가 나는구나.
음, 음,
그런데 무조건 체벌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선생님의 카리스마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음, 음,
현장에 가면.
그렇죠.
근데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또 엄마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 귀한데.
그렇지. 여기는 선생님이 아이한테 이름을 안 부르고 야라고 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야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뭐, 야, 야!
북한은 그게 왜 문제가 돼요? 왜 안 되지?
그냥 막 나오죠. 북한은 지금 현재도 이렇게 체벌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북한에 있는 좀 그 윗대가리들이 <laughs> 이런 영상을 좀 보고 좀 우리도 좀 체벌을 좀 하지 말아야겠다, 좀 생각을 좀 바로 잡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어, 음, 그럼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의 그 위상을 항상 <laughs> 지켜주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들 일하는데 편리하도록. 예, 그래서 오늘은 또 한국에 와서 제가 학교 강연을 다니면서 한국의 선생님들과 이 학생들과의 이런 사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북한하고 많이 달랐던 점을 보게 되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서희 언니 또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길 바라면서 저희 또 다음 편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